Companion, Animal, Plate. 안녕하세요. 오늘은 반려동물을 위한 신선로와 트리 모양 도너츠를 만들어 볼게요. 오늘 사용할 재료들. 우선 단호박을 반으로 잘라줄게요.
단호박은 아이들한테 장 건강에서 변비의 설사 완화, 성분 중에 베타카로틴은 면역력 up, 피부 털 건강 개선, 저칼로리에서 다이어트 도움에 달콤한 맛에서 기호성이 있어요.
반으로 자른 단호박은 씨를 꼭 제거해 주세요. 씨를 제거하는 이유는 장 막힘, 복통 위험, 질식 위험, 지방 함량이 높기 때문이에요. 씨를 제거한 단호박은 찜기에 넣어줄게요. 뚜껑을 덮고 십오 분간 쪄줄게요. 다음으로 신선로에 들어갈 닭 육수를 만들어줄게요. 반려동물용 닭 육수는 덤 수분 보충, 플러스 식욕업, 장애 부담 적은 영양 육수예요. 저는 육수로 닭 가슴살과 안심살을 사용했어요. 닭 안심은 저지방, 고단백, 소화 쉬움, 알레르기에 부담이 없다고 합니다. 안심은 삼 덩이 정도만 넣어줄게요. 닭 가슴살과 안심에 붙은 지방과 뼈를 제거해 줄게요. 뼈와 지방을 제거한 고기는 젖 찬물에 넣어 두 시간 동안 삶아 육수를 우려줄게요.
사실 요리 영상이 처음이라 너무 낯설고 좀 떨렸어요. 영상이 좀 불편해도 용서해주세요.
다음으로는 표고버섯을 손질할게요. 우선 꼬다리를 제거해주세요. 아이들이 먹기 좋게 큐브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표고버섯은 면역력장 건강을 돕고 염분 없이 감칠맛을 살려줘요.
중간중간 육수를 보면서 떠오르는 불순물과 기름을 제거해주세요.
닭 육수의 기름 불순물을 제거해야 소화 부담을 줄이고 췌장과 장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십오 분이 지나서 단호박이 잘 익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세상에, 너무 잘 익었어요. 잘 쪄진 호박은 불을 끄고 잠시 식혀줄게요.
각각 계란 흰자와 노른자를 나눌 그릇에 채를 올려 준비해주세요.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할게요. 노른자가 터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분리해주세요. 일반 황백지단은 팬에 기름을 둘러서 하지만 넙 반려동물들이 먹기 위해 저는 기름 대신 물을 이용했어요. 지단을 물을 이용해서 만들려니까 엄청 어려웠어요. 계란은 두 개 사용했어요. 달걀을 다 분리했으면 체에 내려 알끈을 풀어줄게요.
계란 지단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체에 내려 알끈을 풀어 소화 부담 없이 고운 식감을 살렸어요.
밑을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흰자를 쉽게 내릴 수 있어요.
다음으로 노른자를 내려줄게요. 다행히 노른자는 잘 내려지네요. 아닌가? 또, 또르륵.
싸늘하다.
약불에 팬을 올리고 물을 이 톤 정도 넣어주세요.
황지단을 먼저 붙여볼게요. 팬에 넓게 부어 원형으로 만들어주세요. 노른자는 지방 함량이 많아 물로 지단 만들기 괜찮았어요. 물이 기름 역할을 대신 해줘서 노른자가 팬에 달라붙지 않도록 도와줘요.
백지단도 동일하게 물 이 스푼 넣고 시작해요.
흰자는 지방이 적고 수분 함량이 많아 지단 만들 때 신경을 많이 썼어요. 불이 너무 셌나? 벌써부터 왜 익으려고 하지? 단호박은 스쿱 또는 수저로 또 내용물을 파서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사람은 껍질까지 먹어도 괜찮지만 아이들한테는 단호박 껍질은 질기고 소화가 어려워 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제거해요. 단호박구는 다섯 개 정도 만들어주세요. 물에 깨끗이 씻은 고구마와 당근을 함께 쪄주세요. 찌기 전 당근은 껍질을 제거해주세요. 하나, 둘, 셋! 당근까지 넷! 다 넣었으면 뚜껑을 덮어주세요. 이제 브로콜리를 한번 삶아줄게요. 삶기 전 밑 기둥을 자르고 손으로 하나하나 뜯어줄게요.
브로콜리는 항산화 식이섬유가 풍부해 강아지 면역력과 장 건강에 도움을 줘요.
손질한 브로콜리를 넣고 삶아줄게요. 색이 나면서 말캉하면 바로 건져주세요. 다 삶아진 고구마와 당근을 손질할게요. 뜨거우니 집게 또는 젓가락으로 옮겨주세요. 당근은 끝부분을 잘라 일정한 크기로 손질해주세요. 먹기 좋게 큐브로 썰었어요.
처음에는 편으로 하려고 했지만 아이들이 먹기에는 큐브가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다 썰은 당근은 접시에 잠시 옮겨둘게요.
브로콜리는 심지를 제거하고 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해주세요. 브로콜리 줄기를 제거하는 이유는 머리가 줄기보다 질기지 않고 소화가 잘 돼 강아지에게 부담이 적고 영양도 더 집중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고구마는 껍질 제거 및 꼬다리 제거 후 큐브 모양으로 손질해주세요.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을 돕고 자연스러운 단맛으로 기호성을 높여줘요.
고구마는 많은 펫푸드에 들어가 다양한 요리가 가능해서 저는 주로 고구마를 사용해요. 육수를 우린 닭가슴살과 안심을 건져서 얇게 찢어주세요.
고기가 뜨거우니 조심해서 뜯어주세요. 좀 더 씹는 맛을 주고 싶으시면 칼로 먹기 좋게 잘라주셔도 좋아요. 드디어 재료 손질이 끝났어요.
닭 육수는 망에 한 번 걸러 마지막으로 기름을 제거해 줄게요. 닭 육수의 기름을 제거하면 소화 부담을 줄이고 췌장 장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버섯은 팬에 기름을 두르지 않고 약불로 천천히 볶아주세요.
표고버섯을 기름 없이 볶아주는 이유는 수분을 날리고 향을 살려 소화에 부담 없이 감칠맛을 높여줘요.
이제 신선로 그릇에 준비한 식재료를 올려주세요. 신선로 그릇에 담으면 아이들이 먹기 불편해요. 그래서 작은 그릇에 넣어주세요. 계란지단은 얇게 채 썰어 올려주세요. 지단 손질 영상을 날려버려서 속상합니다. 담는 과정이 끝났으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닭 육수를 넣어주세요. 국자로 넣는 이유는 확 부어버리면 고정시켜둔 재료들이 망가질 수 있어 국자로 더 천천히 부어줬어요.
조선시대 궁중 보양 전골, 고기, 채소, 육수를 한 그릇에 담은 신선로. 궁중요리와 펫푸드를 퓨전하여 아이들에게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만들어봤어요. 궁중의 한 그릇, 신선로, 반려견을 위한 보양식으로 완성.